안녕하세요. 오늘은 유튜브가 장애인 관계로 실시간 방송을 못하고 있고요. 녹화 방송으로 지난번에 다뤘던 flatMap을 한 번 더 다룰까 합니다. flatMap이 지난 시간에 마지막에 잠깐 나왔었잖아요. 이렇게 flatMap의 어떤 function으로 다시 한번 읽어보면 어떤 transformation function을 받죠. 그거를 그죠? 뭐 transformation function을 처리하는 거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 transformation function에서 이제 몇 개를 주냐에 따라 몇 개를 return하냐, 하나를 받아서 두 개를 return하면 flux를 return하는 거고, 어제 풀었던 예제 같은 경우는 그냥 문자열로 하나 받아서 대문자로 바꿔서 하나만 보내는 거니까 mono를 return했던 거고, 그러니까 하나가 들어오면 하나가 나가는 거였고, 어제는 이 그림에서 보여주고 있는 예제는 mono를 받아서 flux를 내보내는, 아니 데이터 하나를 받아서 flux를 내보내는 그런 예제인 것 같아요. 자, 근데 여기서 이걸 썼던 이유 중에 하나가 이거잖아요. String을 대문자로 하는 웹 서비스로 호출한다고 가정하자. 근데 하나마다 latency가 있다. 근데 map은 더 이상 쓰지 못한다, 그런 경우에. 왜냐면 느리니까. 그러는 그 대신에 그 asynchronous call을 표현하는 flux를 사용하고 싶다. 그래서 flatMap을 써보자 라고 해서 flatMap을 쓰게 된 거잖아요. 그럼 flatMap을 쓰면 asynchronous하게 transformation을 하는 그 자체를 이제 flux 또는 mono로 이제 감싸고 있는 거니까 뭐 비동기적으로 호출될 거라고 이제 가정을 하기 쉬운데, 이게 뭐 적당히 설명이 없어서, 그래서 이걸 쓰면 뭐가 좋은지 설명이 없어서 뭐가 좋은지 모르겠지만 테스트는 어쨌든 빨리 돌아갔거든요. 근데 실제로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실제로는 flatMap이 있고 이렇게 여기 flatMap에 관련된 좋은 글이 하나 있는데요. 나중에 링크를 걸어 드리죠. 이 글에 보면은 이렇게 uppercase로 변경하는 서비스를 mocking한 거죠. 1초가 걸리는 <clears throat> 1초가 걸리고 flux를 내보낸다고 생각해야겠죠. 데이터 두 개를 내보내니까, 하나가 하나 받아서 두 개 내보내니까 flux를 내보낸다고 생각하고, 그래서 그런데 이제 그 안에 있는 flux 타입은 알아서 이 Reactor가 알아서 처리해 주니까 얘를 이제 리스트 타입으로 받아서 flux의 리스트가 결국엔 되는데, 자, 이걸 실행해 보면 일단 여기서 window는 그겁니다. window는 3개씩 잘라서 보내는 거예요. 여기 window라는 method가 있는데 데이터 전부 다 가져온 다음에 max size가 3개면 3개씩 잘라서 그 두 개의 flux로 나눠서 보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flux의 flux가 된 거예요. 여기 타입이 각각의 flux마다 이거를 적용하게 되는 거고요. 아니, 각각의 flux가 아니라 데이터마다. 각각의 데이터마다 이걸 적용하게 되고, 그럼 데이터 하나를 변경하기 전에 1초를 쉬고 uppercase로 변경한 거랑 thread name을 return하게 되죠. 그런 다음에 여기서 그걸 같이 찍게 될 거예요. 그 리스트 자체. 그러니까 flux, 그 다음 여기 이거에 이걸 한 다음에 이 flatMap을 한 다음에 데이터는 이걸 하기 전에 여기까지는 데이터가 이 string이죠. 하나하나 string 하나하나씩이죠. 근데 이렇게 하고 나면 데이터가 리스트죠. 데이터가 리스트, A가 들어오면 A랑 thread name을 찍고 있는 리스트, B가 들어오면 B랑 B thread name을 찍는 리스트. 그러니까 리스트 단위가 들어와요. Do on next에서는 그래서 리스트를 받아서 그 리스트를 출력할 거예요. Block last는 마지막 거 받을 때까지 blocking 하라는 거니까 이걸 실행하면 콘솔에 A랑 thread, B랑 thread, C랑 thread 이렇게 찍힐 겁니다. 그죠? A랑 thread, B랑 thread, C랑 thread 이름, D랑 thread 이름 이렇게 쭉 찍혔어요. 근데 보시면 9초가 걸렸거든요. 비동기적, 뭐 parallel 이런 거 아무것도 없어요. 뭐 아무것도 좋은 게 없어. 빠른 게 아무것도 없어요. <laughs> Latency 그냥 그대로 가져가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어요. Latency. Latency에 있어서 장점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장점을 가지게 하려면 subscribe on으로 이거를 또 parallel하게 subscribe 하도록 이런 식으로 코딩을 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코딩을 하면 네, 3초가 걸릴 거, 3초 약간 넘게 걸릴 거예요. 그렇죠? 3초 약간 넘게 걸렸죠? 많이 넘게 걸렸는데 지금 제가 recording 중이라 CPU resource가 없어서 그래요. 아, 오케이. 자, 그런데 이렇게 하면은 순차적이지가 않죠. 봐요. A, B, C 이거 세 그룹으로 쪼개잖아요. 아까 이 그림대로 A, B, C 그 다음에 D, F, G, H, I. 이 데이터가 처음에 A, D, G 중에 아무거나 먼저 오는 거대로 가는 거예요. 세 개 동시에 parallel하게 처리하니까. 이해되시죠? 그래서 처음에 여기에 A, D, G가 먼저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B, E, H 중에 하나가 나올 겁니다. 근데 순서는 몰라요. Parallel 하니까 누가 먼저 처리될지 모르는 거니까 막 섞여서 나오죠. 그 다음에 C, F, I 중에 하나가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섞여서 나오는 겁니다. 자, 근데 나는 sequential하게 처리하고 싶어. 나는 A, B, C부터 쭉 출력을 하고 싶다. A, B, C 순으로. concatMap이라는 게 있어요. concatMap은 안에 어떤 function이 있으면 이거를 그 아이템 순서대로 처리해 줍니다. 아이템 순서대로. 첫 번째 데이터가 오면 그 데이터에 이 function 적용해서 처리할 때까지 나머지 두 아이템 처리하는 거 기다려요. 그래서 순서가 보장이 되죠. 근데 그럼 이 경우에 순서를 보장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 경우에 순서를 보장하면 이 뒤에 subscribe on parallel 이게 의미가 없어요. 이렇게 순차적으로 지킵니다. 순차적으로 지키지만 delay는 그대로 가져가는 거죠. 이 delay는 그대로 가져가는 거죠. Parallel하는 게 의미가 없어요. 그러면은 parallel 하면서 sequential 방법이 없느냐? 있습니다. flatMap sequential이라고 이런 방법이 있는데 이게 되게 복잡해요. 이거 복잡해요. <laughs> 딱 봐도 복잡하죠? 일단 다 trigger는 해요. Trigger는 하는데 trigger 한 다음에 그 결과를 sequential하게 가져와요. 일단 첫 번째 아이템을 다 결과가 끝날 때까지 기다렸다가 triggering 하는 게 아니라 trigger는 다 동시에 해. 그런데 결과를 결과를 이거를 모집할 때 기다렸다가 얘 끝나면 그때 요 trigger했던 요 결과를 또 수집하고 그 다음에 요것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하면 sequential 하면서 시간이 절약이 됩니다. A, B 한 다음에 뚜루룽 떨어지죠. A, B 하는 동안에 사실 다 D, F, G, H, I 다 가져오고 있는 중이었던 거예요. 근데 그 가져왔던 거를 그때그때 바로, 하, 애매해. 진짜 설명하기 애매한데 그냥 코드로 보면 이게 느껴지지 않나요? 이게 딱 이렇게 딱 느껴지지 않나요? 이미 그 흐름이 뭔가 느껴지는 A, B 한 다음에 사실 D, E, F랑 G, H, I도 trigger는 됐는데 A, B, C 딱 찍히자마자 그때 그냥 딱 다 출력해버리는 약간 그런 느낌 아닌가요? 그래서 이게 약간 그런 재밌는 function입니다. flatMap sequential. Asynchronous한데 시퀀스를 지켜주는 되게 독특한 놈이죠. 그러면서도 parallel하게 실행을 할 수 있어서 뭐 성능상의 장점도 있을 거고요. 네. 그래서 요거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그리고 어제 이것도 하나 진도를 나가야겠죠. 머지 쪽을 보겠습니다. 오늘은 머지는 아니다. 이거 지금 몇 분 찍었지? 아, 10분이면 딱 적당하네. 네, 여기서 일단 멈추겠습니다. 제가 영상 저 녹화하는 거는 나중에 extract 할 때 시간이 좀 걸려서 오래 찍으면 더 너무 오래 걸리거든요. 컴퓨터가 안 좋아서. <laughs> 여기서 한번 멈추겠습니다.